오랜만이다 홀란드, 오랜만이다 산초. 그동안 잘 지내고 있었어?
오랜만입니다 로이스 선배. 뭐 여전히 도르트문트에 남아계신 선배께는 죄송한 얘기일 수 있지만 맨시티 이적 첫 해 만에 트레블 우승은 물론 리그 챔스 득점왕까지 차지하며 행복하게 지내고 있습니다.
어디 가서도 잘할 거라 생각했지만 고작 한 시즌 만에 리그 최다골을 갈아치우다니 확실히 괴물이라는 별명답게, 아니지, 이제 발롱도르 위너라고 불러줘야 하는 건가?
아이, 그게 발롱도르는 아무래도 메시 선배가 받을 것 같은데 그냥 적당히 디카프리오라고.
아니, 더블 득점왕의 트레블 우승을 차지했는데 그럼에도 발롱도르는 메시라고?
하필이면 메시 선배가 월드컵에서 우승하는 바람에 제 활약이 살짝 묻혀버렸달까요? 뭐 아쉽지 않다면 거짓말이겠지만 그래도 전 아직 받을 날이 많이 남아있으니 행여나 수상에 실패한다 해도 진심으로 축하드릴 생각입니다.
하여간 실력부터 인성까지 내가 겪어본 녀석 중에 최고가 틀림없다니까.
뭐 얼굴은 제가 살짝 앞서겠지만 인성은 그래도 로이스 선배만 못하지 않겠습니까? 저와 산초는 물론 벨링엄까지 팀을 떠났음에도 끝까지 도르트문트에 남아 의리를 지키고 계시잖아요.
뭐 내가 곧 도르트문트고 도르트문트가 곧 나인데 어찌 감히 다른 팀에 갈 수 있겠나. 아무튼 홀란드야 잘 지내는 것으로 보인다만 산초는 요즘 어때? 맨유 생활도 당연히 행복하겠지?
제 유니폼 안 보이세요? 지난 시즌 유니폼이나 입고 있는 제가 행복할 리가 있겠냐고요?
설마 너 유니폼을 지급받지 못한 거야? 아무리 주전에서 밀려났다지만.
아이, 설마 유니폼을 안 줬겠습니까? 그저 산초 이 녀석이 요즘 주전 경쟁에서 밀려있기에 제 딴엔 반항이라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
주전 경쟁에서 밀려났다고 구단에 대한 반항이라 뭐 너의 개인 사정까지 내가 알 수 없겠지만 그래봤자 산초 너한테 득이 될 게 뭐가 있겠어? 지금이라도 유니폼 갈아입고 감독님께 사과부터.
잘못한 게 없는데 제가 왜 사과를 해야 합니까? 명백한 이유도 없이 벤치로 밀려났고 그럼에도 누구보다 열심히 훈련에 임했지만 빡빡이 새끼의 맨유엔 제 자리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래도 넌 선수고 그 양반은 감독인데 감독님한테 빡빡이 새끼라니. 산초 너 내가 이렇게 가르쳤나?
선배가 저한테 가르쳐준 게 뭐가 있습니까? 그저 낭만이 뭐 대수라고 만년 2등팀에 남아있는 지박령한테 배울 게 있긴 합니까? 야 임마 산초 너 미쳤어? 기껏 로이스 선배가 우리 걱정해서 불러준 자리인데 그걸 지금 말이라고 하는 거야? 아니 솔직히 사실이 그렇잖아. 어차피 이적했으면 서로 남남인데 왜 자꾸 부르는지도 모르겠다니까. 아, 설마 제가 맨유에서 경쟁력을 잃었다고 도르트문트 따위에 돌아올 거라고 생각하신 건 아니겠죠?
널 스타로 키워준 클럽이자 나에게 있어선 전부라고 할 수 있는 팀인데 도르트문트 따위라고? 그래 뭐 좋다. 이제 서로 남남이니까 존댓말로 해줘야겠죠? 우리 도르트문트는 당신같이 망가져버린 선수 따위는 필요 없으며 당신 같은 후배도 당신 같은 동생도 둔 적 없으니 잘나신 맨유에 돌아가 벤치나 달구면서. 아이 잠깐만요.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로이스 선배. 우리 산초가 요즘 그야말로 질풍노도의 시기인지라 뭐 래시포드 자네 얼굴을 봐서 일단 넘어가겠다만 산초 이 녀석 어쩌다가 이 지경이 된 거지? 귀여운 얼굴에 드리블까지 잘하던 슈퍼 탤런트는 어디 가고 도대체 어쩌다가 사회 부적응자가 돼버린 거냐고? 아이 그게 사실 이유는 단순하지만 말하자면 조금 복잡합니다. 산초가 지난 시즌부터 선발과 벤치를 오가긴 했으나 그래도 윙어 중에 중간 자리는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서히 밀려나기 시작하더니 지난 맨유와 아스날전에선 명단에서 제외되고 말았습니다. 맨유와 아스날처럼 중요한 경기에서 명단 제외라니 자존심이 상할만 했겠는데?
자존심이 상하는 정도겠습니까? 마샬 호일룬, 안토니 가르나초 그 녀석들이 번갈아가며 공격할 동안 제 자리는 어디에도 없었으며 하다못해 매과이어까지 경기에 나왔지만 전 벤치에도 앉아있지 못했다고요.
고작 그것 때문에 구단에 반항을 하고 감독님께 사과도 하고 있지 않다는 거야?
고작 그거라고요? 지금 남의 일이라고 아무 말이나 뱉으시는 겁니까? 산초 너야말로 배트맨 다 말인 줄 알아? 선수 생활 하다 보면 잘할 때도 있는 거고 벤치로 밀릴 때도 있는 거지 공개적으로 감독님을 비난하는 게 말이나 된다고 생각해? 내가 씨발 지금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더 있어? 발롱도르를 타니 많이 하고 있는 홀란드 네가 내 심정을 알긴 하냐고?
네가 그렇게 나올수록 네 상황만 나빠진다는 거 알지? 내가 어떻게든 구단에 잘 말해 놓을 테니 최소한 감독님께 사과라도.
몰라 씨발 좆까라 그래. 까놓고 말해 토트넘도 아스날도 못 잡는 전술 가지고 빡빡이 새끼가 얼마나 갈 수 있겠어? 래시포드 형도 마찬가지야. 어차피 우승도 못할 거 괜히 시간 낭비하지 말고 이참에 어디 파리나 레알로.
그래가지고 산초 자넨 이 빡빡이 새끼한테 절대로 사과할 마음이 없다는 거지?
아니 감독님께서 여긴 어떻게?
그렇다면 별수 없이 내가 먼저 사과를 해야겠군. 미안하구나 산초. 네가 그렇게까지 속상한 줄도 모르고.
아이 그렇게 말씀하시면 저도 일단 죄송하단 말씀부터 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저도.
아니지 아니야. 네가 미안할 게 뭐가 있어. 훈련도 열심히 하고 기량도 여전한 선수를 벤치를 넘은 명단에서 제외시킨 전부 내 잘못인 거지.
그러니까 진작에 벤치에만이라도 앉혀주셨다면.
하지만 내가 오은영 박사님도 아니고 성적도 시원치 않은 마당에 금쪽이까지 케어할 시간이 없거든. 지금 당장은 어렵겠지만 겨울 이적시장이 열리는 대로.
아이 잠깐만요. 제가 원한 건 이적이 아닌 주전이었는데.
아니지 아니야. 능력도 못 알아보는 감독 밑에서 경력을 낭비할 필요 있겠나? 산초 자넨 적어도 자신이 호날두의 스피드와 벤제마의 슈팅, 네이마르의 드리블을 갖고 있다 생각하나 본데 이참에 자네도 그 친구들을 따라가는 게 어떤가?
그 선배들을 따라간다면 저더러 레알이나 바르사로 가라는 겁니까?
무슨 소린가? 자네 같은 금쪽이들도 적당한 이름값에 어중간한 실력만 있어도 갈 수 있는 곳 사우디로 가는 게 어떻겠냐는 말이지.
제가 이제 고작 23살인데 벌써부터 사우디가 웬 말입니까?
자네가 진정으로 억울하다면 무슨 일이 있어도 나한테 사과할 생각이 없다면 맨유에 남아있긴 힘들지 않겠나? 사우디행이 마음에 드는 거라면 계속 그렇게 가만히 있고 혹시라도 맨유에 남고 싶은 거라면 당장 대가리 박아 새끼야!